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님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 시인분이 이제 임영웅님을 표현을 했는데요. 표현이 너무 좋습니다. 이 소식과 또 임영웅님이 브랜드 평판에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냈어요. 일 위를 했는데요. 어, 어떻게 일 위를 할 수 있었는지 좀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분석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월 전체 가수 브랜드 평판이 발표가 났는데요. 임영웅님이요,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어우, 굉장하죠. 비티에스와 엎치락 뒤치락 했었는데 이렇게 일월에는 임영웅님 일 위를 좀 차지를 했습니다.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 위가 블랙핑크, 삼 위가 비티에스, 사 위 아이유, 오 위 이찬원님 있고요. 십일 위에 박창근, 국민가수에서 우승을 차지한 스타죠. 그리고 십이 위에 정동원, 뭐 송가인 등등 정말 다양한 스타들이 좀 자리를 잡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외에서 엄청난 인기를 좀 끌고 있는 블랙핑크와 비티에스를 임영웅님이 좀 넘어섰다고 볼 수 있죠. 어, 굉장한 좀 순위가 아닐 수 없는데요. 볼까요? 이 표를 봐도 평판 지수가 이 일, 이, 삼 위가 좀 고만고만한 걸 알 수 있어요. 사 위부터는 차이가 엄청 많이 납니다. 임영웅님 같은 경우는 지금 미디어 지수가 엄청 높아요. 일월에 임영웅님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뭐 다양한 이제 것들이 있겠지만 이 표를 보면은 지금 임영웅님이 미디어 지수가 굉장히 높거든요. 이게 지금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일월 이십이일까지 좀 산정을 한 겁니다. 이 기간에 임영웅님이 지상파 케이비에스에서 단독 콘서트를 했습니다. 실제로 하기 며칠 전에도 엄청나게 홍보를 많이 했고요. 또 한 이후에 재방송도 하고요. 비하인드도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를 했고요. 엄청나게 화제를 많이 끌어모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임영웅님이 좋은 점 성과를 낸 것 같습니다. 브랜드 평판이라는 게 이래요. 정말 좀 언론에서 조명을 많이 받고 화제성이 높아지면 그만큼 이제 높은 지수를 좀 차지할 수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지금 임영웅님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는 이 위를 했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도 이제 이 위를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일 위에 좀 우뚝 선 걸 알 수 있죠. 항상 이렇게 탑 쓰리 안에 이렇게 임영웅님이 이름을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곧 있으면 정규 앨범이 나올 텐데요. 그때도 임영웅님이 브랜드 평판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소개를 해드렸던 소식 그대로 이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한 시인이 임영웅님에 대해서 좀 기고를 했는데요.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분이 이런 표현을 했어요. 임영웅님의 이제 배신자 노래를 부르는 장면을 좀 묘사를 했습니다. 열창을 끝낸 그가 잠시 휘청이듯 고개를 떨구며 참았던 숨을 훅훅 뱉어낸다. 벅차게 달려온 여정과 최선을 다한 자의 노고가 그 모습에 어린다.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대한민국을 강타했다. 코로나 발생으로 두려움에 빠지고 또 격리와 봉쇄당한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 운명의 신은 준비된 한 영웅을 보내주었다. 그는 바로 미스터트롯 경연대회에서 수많은 경쟁을 통과해 미스터트롯 진이 되었고 한국 가요계 중심에 우뚝 섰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분이 시인분이라서 지금 문장이 어마어마한 걸 알 수 있죠. 영혼을 구원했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한국 가요계에 우뚝 섰다고 좀 표현을 하고 있고 운명의 신이 준비된 영웅을 보냈다. 이제 그게 임영웅이다 라고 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시기가 딱 들어맞는 것 같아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든 시기에 이제 임영웅님 노래로 많은 분들이 좀 버티고 있는 상황이죠. 임영웅은 결핍과 눈물의 유년을 보냈으나 반듯하게 성장을 했고 포천시 공무원들도 현수막을 걸어 그의 승리를 응원할 정도로 신뢰했다. 소속사 대표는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아보자며 임영웅에게 자신의 전부를 걸고 헌신했다. 성능 테스트를 위해서 위장막을 덮고 고속도로를 질주하는 신차처럼 가려져 있던 임영웅은 서서히 앞머리 헤어스타일을 바꾸며 그 훤한 이마를 보여준다. 어디에 있어도 군계 일학이었다라고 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님에 대해서 좀 기고를 하시려고 많이 좀 알아보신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소속사 대표님이 임영웅님에게 제의를 해서 이제 임영웅님이 가수의 길에 좀 데뷔를 하게 된 것이죠. 그 당시에는 정말 소질은 있었지만 뭐 누구 하나 같이 해볼래? 이렇게 손길을 내밀지 않는 상황이었는데 지금의 대표님이 이제 임영웅님에게 좀 좋은 기회를 좀 준 걸 알 수 있죠. 타고나고 매끄러운 음색과 풍부한 성향에 깊은 감성을 녹여 임영웅은 자신이 부르는 노래를 새롭게 재탄생시킨다. 전방위를 커버하는 가창력으로 팝송과 다른 노래의 노래도 탁월하게 잘 부른다. 그는 솔로로 노래를 할 때 의욕을 과시하거나 존재감을 앞세우지 않는다. 그는 자신보다 노래가 돋보이도록, 오로지 노래가 빛나도록 노래를 부른다. 그러기에 그의 노래는 아이돌 가수에게서는 느낄 수 없는 심금을 울리는 모성까지 자극을 하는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많은 이제 평론가 분들이 말을 하는 부분인데요. 임영웅님은 어떠한 기교나 테크닉이 없어요. 그냥 묵묵히 노래를 표현을 하는 것뿐이거든요. 근데 흘러가는 노래를 임영웅님이 그냥 표현을 한다, 좀 이렇게 표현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자기 자신보다는 노래가 좀 빛나게 표현을 하는 걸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임영웅님을 감성의 장인이다 라고 좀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임영웅님은 세계? 임영웅님은 이제 음악적 색은 굉장히 강해요. 이렇게 자신만의 스타일은 강한데 성격 자체가 좀 이렇게 주변인들을 빛나게끔 좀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임영웅 선생님이 이제 이런 말을 했어요. 어머니가 뭘 하든 할머니가 뭘 하든 그냥 묵묵히 아무 말 하지 않고 싹 웃으면서 바라보는 것 같다라고 되게 많이 칭찬을 해주셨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부모님이 뭔가 하시면은 이렇게 어, 엄마 이런 거 왜 해요? 뭐 이런 이제 자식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뭐 임영웅님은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팬들이 자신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주면은 어 그렇구나, 너무 감사하다. 뭐 어머님이 뭘 해도 이제 할머니가 뭘 해도 좀 이렇게 웃으면서 받아들인다는 점을 이제 임영웅 선생님이 좀 칭찬을 했거든요. 그런 점이 또 임영웅님의 큰 매력이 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임영웅님을 굉장히 좋게 평가를 하는 것 같아요. 누구와 어울려도 어느 그룹에 있어도 튀지 않고 주변과 맞추려고 항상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또 음악적인 면이 또 시작이 되면은 싹 바뀌죠. 정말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이제 음악 실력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이런 면들이 이제 지금의 탑스타 임영웅님을 만든 것이죠. 대국민 콘서트 서울 공연에서 보랏빛 엽서를 부르던 간주 중에 팬들이 뜨거운 함성을 보내자 그가 잠시 가슴에 손을 얹으며 만감의 미소로 답을 한다. 짧으면 짧고 길다면 길었던 무명의 나날들, 그리고 오늘의 무대에 선 감회가 주마등처럼 스쳐갔으리라 라고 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진은 선과 미를 포함을 한다. 영웅은 이 세 가지 덕목을 다 갖추어야 자격이 있다. 범사에 겸손하고 때마다 고액을 기부를 하며 축구 실력까지 프로급인 멀티플레이어 임영웅은 일품 연예인, 또 명품 연예인이다. 인제가 서른을 넘은 청년이 남녀노소 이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고 또 임영호 한장과 더불어 금쪽 같고 보석 같은 젊은 트로트 가수들이 오래 순항하기를 바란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어느 시인은 일찍이 이런 시구를 썼다. 트로트도 불멸의 클래식이다 라고. 아, 굉장히 좋은 글인 건 좀 알 수 있어요. 시인이시다 보니까 정말 이 문장력이 굉장한 것 같은데요. 트로트도 불멸의 클래식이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모터뮤직 코리아에서도 이제 이런 말이 좀 나왔었거든요. 쇼팽이 좀 언급이 됐는데 각 분야의 전문가 분들이 좀 이렇게 표현을 좀 하고 있어요. 임영웅님의 등장 이후로 트롯은 예전에 그 트로트 장르를 탈피를 해서 더 좀 활짝 피어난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말처럼 임영웅님의 이제 앞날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불멸의 음악성이 <laughs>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나스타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